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십삼 장 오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을 유혹, 이런 제목을 붙였습니다. 지난 한 주일 동안 얼마나 믿음이 자라셨는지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저에게 물어봤습니다. 박 목사, 너는 믿음이 좀 자랐어? 그래서 그 대답을 제가 혼자 하면서 내가 믿음이 자랐나? 내 신앙이 성장이 되었나? 하는 질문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더라고요. 신앙이 자라고 믿음이 자라고 그 질문을 하다 보니까 지난 한 주일 동안 묵상했던 말씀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되더라고요. 지난 주일에 월요일 날 저희가 묵상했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대단히 중요한 이런 말씀이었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시내산에 모세가 올라갔는데 사십 일이 지났는데 모세가 돌아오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모세가 죽었나 보다 이러고서는 우리를 이끌어 줄 신을 만들자 해서 아론을 망비로 붙이죠. 그러니까 아론이 그럽니다. 너희들이 갖고 있는 금은부치 다 갖고 와라. 그래서 그 금을 가지고 녹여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리를 이끌어줄 신이다 이러고 이제 한바탕 춤을 추고 노래를 하고 난리를 벌이죠. 자, 이런 이스라엘 백성의 무너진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모세를 부릅니다. 모세야, 지금 밑에서 난리가 났다. 무슨 난리입니까? 그랬더니 밑에서 백성들이 지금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지금 미친 듯이 날뛰고 저러고 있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하나님한테 받았던 십계명 두 돌판을 던져서 깨트려 버리죠. 그리고 내려와서 이제 이 백성들이 잘못 가고 있다는 걸 얘기를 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가야 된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내가 이 백성 다 진멸하겠다. 그리고 새로운 백성을 너한테 붙여서 너를 약속의 땅에 데리고 들어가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문제는 모세가 하나님께 간청하지, 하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우상을 섬겼다고 진멸하시면 사람들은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진멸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여기서 죽게 했다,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니 죽이시면 안 됩니다. 해서 중보자 모세의 중보로 가까스로 살아나게 되지요. 자, 살고 난 뒤에 우리가 본 말씀, 이제 신명기 십 장이 시작이 되는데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가서 두 돌판을 가지고 와라. 처음 갖고 왔던 그것과 같은 두 돌판을 가지고 와라. 그리고 요번에는 상자를 가지고 와라. 그런데 그 상자를 만드는데 규격은 안 나타나는 것 같아요. 상자를 만드는데 어쨌든 간 두 돌판을 가지고 가는 모세가 그 상자를 돌판에 담아야 되니까 얼마만한 크기가 될 건가 하는 건 넉넉히 알 수 있겠죠. 어쨌든 간 조각목으로 상자를 만듭니다. 이 조각목은 성경에 나오는 그 아카시아 나무를 뜻하는데요. 우린 조각목 그러면 조각조각을 그런 뜻은 아니고요. 아카시아 나무를 왜 그렇게 이름 붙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조각목이라고 부릅니다. 어쨌든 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상자하고 두 돌판을 가지고 하나님께 올라갑니다. 하나님이 거기에 십계명을 내려주시고 그걸 상자에 담아서 모세가 내려옵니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첫 번째 사건이고요. 두 번째 사건은 이제 하나님께서 금송아지로 우상을 섬기고 난리를 칠 때 앞장섰던 사람이 아론입니다. 그러면 아론은 마땅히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아론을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 엘르아살도 제사장으로 계속해서 일을 할 수 있게 이렇게 길을 열어줍니다. 두 가지죠. 하나는 하나님의 율법 십계명을 다시 만들어 주신 것, 또 하나는 제사장을 아론과 그 아들 엘르아살을 통해서 이루어 가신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보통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냐면 하나님의 용서다, 하나님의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해 주신 용서의 사건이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자, 하나님 편에서는 용서입니다. 받은 우리 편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대하게 되지요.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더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기까지는 약간 추상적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이 말씀의 구체성은 뭐냐 하는 거예요. 구체적인 것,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는 거죠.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상을 섬기느라고 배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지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면 그 다음부터 방치하듯이 놔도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말씀이 나오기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율법을 지킬 수 있도록 가르쳐라. 자, 너희들에게 율법을 가까이 두고 율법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자녀답게 너희가 서야 되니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걸 배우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후손들에게도 말씀을 배우라 하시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배우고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훈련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으심, 용서하심 속에서 이루어진 과정인 것을 먼저 마음에 두셨으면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가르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것이 무언가 하는 걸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하나님 포기하지 않으신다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포기치 않고 가르치시는데 가르치는 내용이 뭘까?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은 순종을 가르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되기를 원해서 순종을 가르치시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그것을 실천하는 순종자의 길을 이렇게 이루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가르치고 순종의 사람으로 가야 됨을, 자라가야 됨을 왜 이렇게 강조하고 강조하고 강조할까 하는 건데 이유가 있어요. 지금 훈련은 광야에서 해요, 여러분. 네, 광야는요, 눈 떠서부터 잠자리에 누울 때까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물이 없죠. 그러니까 하나님 물을 주셔야 되고요. 먹을 식량이 없죠. 하나님 만나를 주셔야 되고요. 가만히 있으면 태양이 너무 뜨거워서 거기에 있을 수가 없어요. 구름 기둥을 주셔야 되고요. 또 밤에는 너무 추워서 얼어 죽어요. 불 기둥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눈 떠서부터 눈 자리에 누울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대적으로 하나님께 의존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훈련을 광야에서 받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들어가는 약속의 땅 가나안은 이름 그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이런 땅입니다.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른다고 하는 것은 뭔가 옆에 젖, 꿀 이런 게 있다는 얘기거든요. 내가 세우지는 않았지만 집도 있고요, 성도 있고요, 거기에 나무도 있고요, 곡식도 있고요, 짐승을 풀어서 먹일 수 있는 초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광야에서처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절절한 마음으로 구하지 않아도 옆에 다 있더라는 거예요. 저는 커피를 대단히 좋아하는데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커피를 마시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커피를 마시는 사람이 잘 살까요? 커피를 생산하는 사람이 잘 살까요? 이상한 거는 커피를 생산하는 사람은 잘 사는 데가 거반 없어요. 그저 하와이 정도일까요? 그것도 미국에 붙어 있으니까 하와이 좀 잘 살지.
대부분의 커피가 나오는 나라는 다 어렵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그분들은 어려울까? 여러분, 더운 나라 가면요, 그렇게 집 짓는 거에 대해서 애쓰지 않아도 돼요. 그냥 대충 나무 이렇게 세워놓고 거기다가 집 덮으면 일 년 그냥 잘 갑니다. 먹는 거요? 네. 제가 인도네시아 갔을 때 거기서 겪은 일인데요. 제가 왔다고 네. 손님 대접한다 그래서 여기 가게도 없는데 어디 가서 뭘 사올라 그러지? 그랬는데 가게를 가는 게 아니고요. 마당으로 나가더라고. 마당에 가서 그냥 뚝 잘라오는데 빠빠야예요. 마당에서 뚝 잘라오는데 바나나예요. 네. 그 자리에서 잘라가지고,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이거 일부러 심으신 거예요? 그래. 아니요. 저절로 이렇게 나요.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형편이니까 이분들이 뭐 열심히 뭘 해야 된다든지 여기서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못 산다든지 이런 게 거반 없지요. 그죠? 나 있는 나무 잎 갖다 가리면 집 되고, 마당에 있는 거 잘라 먹으면 그냥 그걸로 식사가 되고 이러는 형편이니까, 이러다 보니까 뭐든지 자꾸 늘어지고 자꾸 다른 쪽에 관심이 더 많이 가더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오늘 우리들에게 <clears throat> 너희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광야에서 살던 과는 완전히 다르다. 거기는 젖과 꿀이 흐르고 너희들이 짓지 않은 집에서 살게 되고 너희들은 거기에서 너희가 기르지 않은 나무에서 실과를 따서 먹고 잘 살게 된다. 그렇지만 그렇게 되면 너희는 자꾸 하나님만 보던 믿음의 길에서 이제는 늘어지고 다른 것도 보고 옆으로 보더라는 거죠. 이것을 성경은 유혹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혹이 들어오는 통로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거짓 선지자, 선지자입니다. 이적과 기사를 가지고 꿈을 꾸고 이야기하고 선지자로서 뭘 얘기하는 이런 사람들이 와서 여기에 더 좋은 해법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텐데 거짓 선지자나 꿈꾸는 자들 다 진멸하라. 두 번째는 너희의 형제나 자, 자녀나 배우자, 친구가 여기에 좋은 게 있다 하면서 우상으로 우리를 이끌 때 그들도 진멸해라. 세 번째는 어떤 성읍의 불량배들이 우상을 섬기자 하늘 텐데 그들을 다 진멸해라.
무관심한 사람들이 있어서 그것이 퍼졌다고 <clears throat> 한다면 그 성에 사는 사람과 성뿐만 아니라 짐승까지라도 다 진멸해라 하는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가나안과 광야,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이렇게 유혹이 있고 시험이 있습니다 하는 말씀을 미리 얘기해 주시고 대비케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 자신들에게 한번 물어봐야 돼요. 요즘은 가만히 있어도 계속해서 기도를 하게 돼요. 네. 아픈 분들도 있고 또 시험 보는 자녀도 있고 어려움을 가진 분들이 있어서 기도하고 기도하게 됩니다. 자, 기도해야만 되는 어려운 상황이 하나님의 저주인가요? 하나님의 징계인가요? 하는 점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 이것은 축복입니다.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라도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것이요, 우리는 유혹을 기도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저하고 말씀을 한번 좀 찾아볼까요? 네. 구약성경 시편으로 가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이 됩니다. 육십칠 절이 됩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아멘. 고난이 주는 역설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어려움을 만나고 기도하게 되고 이것이 과연 징계고 이것이 과연 저주받은 우리들의 모습인가? 아니라는 거죠. 너희가 어려움 속에서 기도하고 너희가 고난 속에서 기도하는 이것은 이제 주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이요, 주님의 말씀을 지킬 만큼 <coughs> 영적 실력이 자란다 하는 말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 쓰면서 이런 경고를 하고 있어요. 모든 게 안정되고 잘 될 때, 우리는 보통 그런 때를 선때라고 생각합니다. 너희가 선줄로 생각할 때 너희는 영적으로 잠들어 시험에 든다, 넘어질까 조심해라.
분명히 약속의 땅은 광야에 비하면 정말 좋은 데죠. 하지만 정말 좋기 때문에 너희는 거기서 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 점을 일깨워 주고 있어요. 유혹은 어려울 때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유혹은 우리가 편안해졌을 때, 우리의 형편이 좋아졌을 때, 그러다가 서 있다가 앉자, 앉아 있다가 눕자, 누워 있다가 잠들자, 이렇게 돼버리는 유혹의 시기에 우리가 걸려든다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하나 드리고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예수님을 설명할 때 우뚝 선 봉우리같이 우리에게 소개하는 두 분이 있습니다. 하나는 아브라함이요. 그 다음에 또 한 분은 다윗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마태가 예수님을 소개할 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렇게 풀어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소개할 만큼 예수님의 모든 것으로 표현할 만큼 다윗은 대단한 사람이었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골리앗을 물리쳤어요. 이스라엘을 통일했어요. 주변의 모든 나라를 다 복속시켰어요. 대단한 이스라엘의 귀한 일꾼이지요. 그런데 이런 다윗이 무너진 때가 있어요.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다윗이 전쟁터에 나가서 매일매일 승리를 거두옵니다. 그때 이제 장군과 그리고 다윗의 일꾼들이 뭐라 그러냐면, 임금님, 이제는 전쟁터에 나가지 않아도 됩니다. 직접 안 나가셔도 우리가 넉넉히 이기고 우리를 잘 지켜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윗에게 전쟁터에 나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신하들로서는 다윗을 배려한 것이요, 다윗에게 있어서는 정말 나라를 잘 세웠기 때문에 전쟁터에 안 나가도 될 만큼 이렇게 된 것이지요. 문제는 편안해진 뒤입니다. 다윗이 전쟁터에 안 나고 편안해진 뒤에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통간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살인을 합니다. 자기의 범죄를 숨기려고 살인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을 사람들에게 숨기기 위해서 참으로 은폐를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다윗과는 너무도 다른 죄에 무너진 다윗의 모습을 성경이 보여줍니다. 언제 그렇게 됐습니까? 광야는 아닙니다. 언제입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이라는 거죠. 우리의 인생이 편안해졌을 때 다윗과 같은 사람도 넘어지는 이것이 영적인 유혹이요 문제임을 성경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 인생에 어려움이 찾아온 것, 우리는 어려움이 찾아오면 나는 왜 이렇게 하는 일마다 안 돼? 짜증내기 쉽습니다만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무너지는 역사는 광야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편안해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에서 터지는 일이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열심히 훈련했습니다. 열심히 말씀을 배웠습니다. 열심히 순종을 하기 위해서 훈련을 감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꽈당하고 넘어졌는데 그때가 다윗의 인생에서 가장 편안했던 때에 무너졌다는 거죠. 어려움이 찾아올 때 낙심하지 마시고 좋은 일이 계속될 때 나는 괜찮다 방심하지 말아야 될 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진실로 신앙 여정 하나님 앞에 서는 날까지 믿음 싸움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로 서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유혹은 어떤 때 오는 것인지 광야가 아니라 편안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유혹이 찾아오는 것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들이 편안해진 손줄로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말씀 주셨사오니 깨어서 이 말씀 붙들고 잘 유혹을 이겨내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일을 겪을 때 낙심하지 않게 하옵시며 그 어려운 일이 하나님께 기도함을 통해서 동행하며 깨어 믿음의 장성한 자로 자라가는 그 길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주님 안에서 깨어 기도하는 복된 자의 하루로 기록되기를 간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